내 생각에, 내 생각에 이 좀비 있죠? 애드온이 세 개가 있거든요. 파크라이 파이브에. 좀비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게 파크라이의 원래 목적에 가장 잘 부합하고, 그리고 시나리오가 좀 개구리긴 한데 원래 파크라이는 개구리면서 재밌는 게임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블러드 드래곤이 삼, 삼 편 있잖아. 삼 편. 파크라이 쓰리의 외전이 블러드 드래곤이었는데 그 블러드 드래곤이 되게 의도적으로 구린 게임이었어요. 의-, 구린데 재밌었어. 재미있었어. 내 생각에 괜찮은 게임이었는데 예, 그런, 그런 차이가 있어요. 이게 잘 만들고 싶었는데, 예를 들면 A급 영화를 만들고 싶었는데 의도치 않게 C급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일부러 감독의 역량은 이제 A급 이상인데 일부러 이제 B급이나 C급 영화를 만들려고 막 그렇게 찍는 경우가 있어요. 파크라이는 내 생각엔 전자가 아니라 후자 쪽을 노리는 게임이란 말이야. 예, 그런 게임에, 그런 게임 목적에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씨발 앞쪽 게임들이 그 화성 있잖아. 화성하고 베트남하고 그거는 게임을 뭔가 진지하고 진지하게 만들려고 그랬던 것 같아. 특히 베트남은 베트남 만들려고 그랬던, 진지하게 만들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사실은 유비소프트 상해에서 만들었는데 그게 되게 역량이 모자랐었어요. 본편 게임도 평이 사실 안 좋았는데 저는 재밌게 했습니다만은 본편 게임보다 훨씬 못했습니다. 되게 대충 만들었고, 그리고 굳이 파크라이 파이브의 시스템을 갖고 와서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어야 되나 싶은 시스템도 있었고요. 화성은 좀 개선됐죠. 화성은 이제 어... 그 뭐야 좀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진지함과 그리고 이제 멍청함 사이에서 좀 진지함과 구림 사이에서 이제 균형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화성에 나오는 화성은 재밌긴 했어요. 근데 화성이 너무 넓었고 일단 일단 게임 자체의 역량보다는 게임 자체 깊이보다는 이제 너무 많이 맵이 넓었기 때문에 플레이 타임이 어, 쓸데없이 길었고, 그리고 이제 화-, 특히 화성은 나오는 적들이 중국 공산당 간부를 닮았어요. 중국 공산당 간부 또는 이제 경총 간부들을 닮았단 말이야. 내가 얘기하는 거는 이제 생긴 게 족같다는 거예요. 거미들인가 개미들인가 아무튼 그게 나오는데 좀 징그러, 많이 징그러. 그래서 난 게임 그 캠페인 끝날 때까지 되게 소름 끼쳤어요. 적을 만날 때마다 가까이서. 시청자분들 얼굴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경총 간부들 보는 것 같기도 하고 했습니다. 근데 좀비는 재밌어요. 음, 좀비는 재밌습니다. 짧게 짧게, 그러니까 이제 캠페인 형식으로 만들지 않고 일부러 그냥 이제 예를 들면 뭐라 그럴까, 콜 오브 듀티 같은 데 나오는 시나리오 깨듯이 그렇게 이제 일직선형으로 게임을 만들어놨는데, 캠페인을 만들려고 그러면 스토리란 걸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그게 캠페인에 잘 녹아들어야 되거든. 근데 그게 잘 안 됐어. 사실 일 편하고 이 편은. 근데 좀비는 캠페인 형식으로 만들지 않으니까 스토리 같은 걸 잘 만들 필요도 없고, 그리고 파크라이 원래 하던 것처럼 이제 개판으로 만들어도 사람들이 재밌게 하잖아. 원래 개판으로 이제 비꼴려고 만들면, 비꼴려고 하는 게임인데. 난 그런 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좀비는 재밌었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 번 플레이할 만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제 점수 따기라 그래가지고 또 뒤에 뭐 점수를 따면 뭐 예를 들면 뭐 본편 게임에서 뭐가 언락되거나 그런 게 있겠죠. 근데 그 정도로 계속 이제 플레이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고요. 그냥 재미로 가끔 생각나실 때 한두 번 시나리오 하나씩 이제 쭉 달려보면 그게 재밌는 게임이라고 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재밌었습니다. 좋았어요. 이거는 상해 소프트, 이거는 이제 유비소프트 어디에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상해에서 만들었으면은 이번엔 세계 중엔 제일 잘 만들었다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상해 아니고 다른 데서 만들었으면은 좀 다음부터는 씨발 상해에다 맡기지 말았으면 좋겠다. 중국 놈들한테 맡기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걔들이 물론 싸게 싸게 이제 사람들을 갈아 넣어서 돈을, 돈값을 뽑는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근데 뭔가 중국인들이 만들면 별로인 것 같아요. 뭔가 그렇습니다. 뭔가 그래요. 그 특유의 구린 게 있습니다. 자, 이거 스크롤하고 스크롤 내리고 이제 방송 끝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좀비 뭐 진행 다 했는데 뭐. 자, 이제 끝. 자, 애드온팩도 이제 활보하는 좀비들 화성에서 길을 타 암흑의 시간까지 다 끝냈고, 본편 게임도 다 끝냈고, 그죠? 본편 게임에 이제 숨겨진 엔딩도 한번 보드렸고, 그렇습니다. 이걸로 끝입니다. 파크라이 파이브는 박정현 씨가 저한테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 재밌게 했고요. 재밌게 했고, 어, 뭐 재밌게 했습니다. 말 그대로 재밌게 했습니다. 평가 같은 건 제가 이미 다 이제 각각 게임들 끝내고 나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지금 더 말씀드릴 건 없습니다. 이제는 파크라이 파이브 끝났으니까 다른 걸 좀 생각해 봐야 될 텐데, 아노 이공칠공을 내가 하다가 뒀지, 그지? 그것도 좀 생각해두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